자, 여러분 이 편에서 만나나요? 오, 살려주세요! 오, 살려주세요! 물이 절 안 내요, 안, 안 내려줘. 어, 잠깐만. 배터리 보조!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기다리세요. 잠깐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요. 어, 됐다. 보시죠? 배터리 충전 중. 야, 아. 아유, 정말 이거, 정말 이거 어떡하나, 이거. 몸풀기, 이거, 몸풀기. 몸풀기, 몸풀기. 아! 으, 진짜 이거 이 편은 못 깨는 거야. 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왔습니다. 이제 자살을 하죠. 와! 늘뻥입니다. 깬다! 오, 나이스, 나이스. 자, 신속의 부시 제가 이, 이건 팔 분이라서 안 되고, 이걸로 해야겠다. 이거, 이거. 야! 오, 나이스! 어. 오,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정말! <laughs> 아, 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도전해보죠. 야, 오, 와! <laughs> 야, 사다리 탈 거야! 으, 나 신속의 포션 다 갖고 갈 거야, 저기에. 으, 다 가져가. 나 사춘기 걸렸어. 으. 어, 다 가져가, 이거. 그냥 다 가져가 버려. 이거 내 맘, 이거 내 거 아니야. 이거 내, 아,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내가 이거 뽑았으니까 이거 괜찮아, 이거. 오! 잠깐, 여기, 어! 와, 함정. 이거 다 발동해볼까? 안 돼! 올려야 돼, 올려, 올려. 이렇게 올리고. 자, 결국은 사버리는 못, 못생긴 레버의 인생. 와! 오, 깼다. 자, 슬라임 마을. 집이 없잖아요. 이게 무슨 슬라임 마을입니까? 자, 이렇게 하고. 자, 이것도 먹어버려. 이거 내 거 아니야. 사실 내 거 맞구나. 야, 이거, 왜 그래, 이거. 안 되잖아, 이거. 안 되겠다. 신속의 포션. 아, 왜 이거 안 돼? 와, 나 진짜 이거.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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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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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솔직히 이거 슬라임 이거 그 잘 붙여줘서 이거 파고 가져도 되는데. 아, 아, 죄송. 아, 안, 안 팔게요. 안 팔게요. 그러면 이거 고수가, 아, 이 진짜 이거 내 손가락 어떡하냐 이거. 이제 수술 받아야 되나 이거. 손가락 수술이 있나 이거? 손가락 수술이 있나 이거? 야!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야, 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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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잠깐만. 어, 잠깐만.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뭔가 뭔가 그 그 막 슬라임 소리 난 것 같은데. 오오오오오. 오, 다행이다, 다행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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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심해야겠다 이거. 어, 아이고, 업로드 거보네. 어, 아마코스가 하는 점프맵. 아, 나 이거. 아, 이게 딱 십오 분, 이거 딱 십오 분 전에 해야 되네, 이거. 네, 여러분, 제가 이거 일 편 대신 제가 이걸 그냥 깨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제가 이거 여기까지 한 게, <coughs> 제가 그, 그 처음에 했던 거랑 그 천국까지, 어, 이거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 이, 그럼 이게, 어, 잠깐만요. 잘못했다. 오라라라라라. 자, 이- 그러면 이게 일 편으로 하죠. 자, 이게 그럼 일 편이라 치고, 첫 번째 맵이라, 이라씨! <laughs> 자, 여기 사다리 없어? 아니, 아, 아니다. 자, 여러분, 그냥, 제가 이거 그냥 그, 그리고 빨리, 그냥 빨리 가기 해서 이거 다 블럭을 부순 다음에, 그 다음에 저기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그 천국, 천국부터 그 처음에 했던 곳까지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그냥 텔레포트로 해야지. 텔레포트. 자, 여러분, 이게 알고 보니까 여기, 여기가 끝이 아니라 여기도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깨보도록 하죠. 이렇게, 이렇게! 아, 아, 나 이거 참. 아, 야, 야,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뛸 수 있나? 못 뛰잖아, 이거! 아, 결국 승질을 내가지고. <laughs> 네, 이거. 자, 여러분. 이게 시간이 거의 없으니까 전 그냥 이거 꼼, 꼼, 약간의 꼼수를 사용해서 그냥 넘어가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이게 인생인가, 나의? 쓸데없는 나의 인생. <laughs> 자, 집중해서 하도록 하죠. 아니, 이게 돼, 이게? 어, 되는구나. 아. 부숴버릴 거야! 어, 죄송합니다. 자, 텔레포트 벼로. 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물에 빠지기! 자, 그럼 광물수레 찾아. 우후! 이엔디! 하지만 여기서부터 끝이 아닙니다. 못 깼던 곳까지, 이거 방송을 못했던 곳까지는 다 깨야죠. 우후. 예! 어, 나이스.
일단 여기다 설치하고. 재밌게 플레이 하셨나요? 많이 어려우셨나요? 제작자도 많이 어려웠답니다. 그럼 왜 어렵게 만드셨나요? 이어서 삼 편으로 스토리 탈출 맵을 만들지 댓글로 남겨, 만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e end. 오, 다행이다 이거. 예, 밀어. 가, 가, 가라고. 가라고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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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 가. 어, 아! 안 돼! 안 돼! 같이 가! 자, 좀 제발. 에이, 이게 뭐야, 이게. 아니, 뭐 이따위야, 이게. 아니, 뭐 이따위야. 에이. 자, 여러분, 그럼 텔레포트에서 그 저기 첫, 저, 저기, 아니, 텔레포트 그냥 할 필요 없다. 자, 그냥, 그냥 부셔서 그냥 가죠. 자, 이제 못했던 곳까지. 자, 하죠. 자, 어둠의 방. 자, 이거는 우와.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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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막 가도록 하죠. 점프, 점프, 점프. 아, 이거 또 성공 하나 했는데. 자, 우와. 오! 나 진짜 너무 잘하는 것 같지 않나? 나 너무 잘하는데? 아, 나 너무 잘해. 오! 내가 이렇게 너무나 큰 재주가 있을 줄은 몰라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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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오, 어, 어. 안 돼! 에라이, 치. 아, 정말 이걸? 어, 뭐야. 에, 에, 이, 아, 이, 이. 자, 텔레포트에서 제가 철장을 부수. 자, 여러분, 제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빠지고, 어, 이거 파는 건가? 파는 거겠지? 오! 어, 서프라이즈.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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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나이스. 자, 여러분. <laughs> 드디어 여기까지 왔는데요. 네, 만약 재밌으셨다면 구독, 구독과 좋아요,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우와! 네, 악플은 달지 마세요. 네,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 뵙시다. 네, 다음 방송에서는 뭔가 특별한 게 있을 거예요. 네, 그럼 다음 방송에서 진짜 봬요. 잠깐만, 잠깐, 네, 스폰 포인트 하면 안 돼.